네, 여기 보이세요? 여기 쬐끔이? 얘도 났다. 7개다. 여기 보면 엄청 쬐끄만한 벌레들이 막 기어다니거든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게 무슨 뚝딱이랬나 뚝뚝이랬나 무슨 뚝뚝 무슨 벌레래요. 식물한테 유해한 건 아닌데 보기가 징그러워가지고 요것들을 제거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시간 되면 이거 해충은 아닌데? 무슨 약을 좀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아주 뿌듯합니다. 점심 밥 먹으러 가는 길. <laughs> 점심에 라면 먹은 게 좀 체했어.
아, 차? 이렇게 하루도 안 빠지고 맨날 체하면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지, 여태까지?
못 살아남았어. 봐. 셀프 아트.
그럼.
이거 진짜 맛있어.
나 작은 거 처음 먹어봐.
우리 오빠랑 아빠도 다 반했어요.
오, 오, 잘하는데? 잡았어.
내가 던져줄까? 짠! 이건 뚜레주르 까까웨드입니다. 모닝 런닝맨과 함께. 이게 저 원래 땅콩버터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요물이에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우유 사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집에서 풀 수 있는 문제를 다 풀어서 다시 독서실에 내려갈 겁니다. 지금 완전 패션 테러예요. 물보다 얘를 훨씬 많이 먹는 편인데 이번에 유튜브, 아니 뭐야, 유퀴즈 보니까 물이랑 탄산수 뭘 먹든 크게 상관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당이 들어간 탄산수는 안 좋대요. 물에 비해서. 다행입니다.
카드 들어도 돼?
응, 지금 아니야. 여기다 붙여야 돼.
얼마야?
운전을 하루
신앙 모든 것을 포함하는 모든 것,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이런 과정에 개입하는 사람이지 의견에 개입하진 않습니다.
짠! 매운 게 너무 땡겨가지고 열라면을 샀습니다. 작은 컵 샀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방금 지금이 오전 10시 15분이거든요. 근데 필기, 예, 1차 면접 전형 결과가 났습니다. 제가 지원서에 1차 연락처를 제 게 아니라 엄마 거로 연락해놔서 제가 조회를 못해요. 엄마가 보질 못하시면은. 왜냐면 전형 결과 발표가 1차 연락처한테 링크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모르고 있다가 뭔가 응? 나왔나? 해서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는데 떴다고 개인 홈페이지 그 링크 보내준 거 확인하라고 해가지고 <laughs> 엄마 전화해서 링크 좀 보내달라. 지금 나는 솔로 보면서 아침 먹고 샤인머스켓 먹고 있었는데 좀 보다가 나가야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걸 엄청 먹어보고 싶었다고 한다. 이거 저 다이소에서 산 마우스거든요. 인근에 로지텍 그 마우스를 파는 곳이 없어서 그냥 다이소에서 급하게 샀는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가가지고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 5,000원이었나? 그럴걸요? 이것은 당근 거래하기 위한 물건입니다. 강아지 패드고요. 이게 기저귀거든요. 이거를 딱 쓰기 시작하고 한 2주 됐나? 하고 보름이가 가가지고 그대로 남았고 요것들도 샀는데 금방 떠나서 당근하려고 내놨습니다.
그렇네. 그때는 버섯 그냥 이렇게 놔뒀었는데.
또 나왔다. 맛있겠다. 우리의 3주년 축하해.
<laughs> 누가 피클 숨겨놔서.
<laughs> 완벽한 내 픽이야.
축하해.
뒤집어서 떨어지는지도 보여줘요. 나 요즘 매운 거 엄청 땡기는 거 알아요, 오빠?
요즘 아닐걸? <clears throat>
오메가3, 뭐였더라, 엠페타민? 루테인입니다. 알이 엄청 커서, 그리고 얘네가 다 특유의 맛들이 있잖아요. 맛들이 있더라고요, 영양제들이. 근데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탄산수랑 같이 먹으면 그냥 안 느껴지고 후딱 내려가거든요. 약은 탄산수랑 먹는 걸 저는 선호하지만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영양제를 안 챙겨 먹었었는데 코로나 2번 걸리고 나니까 몸이 급격하게 안 좋아져가지고, 그리고 이제 취준하다 보면 운동도 예전만치 못하다 보니까 영양제를 같이 먹게 됐습니다. 카페 나가려다가 그냥 운동복 갈아입고 커뮤니티 센터에서 공부를 하다가 바로 그냥 헬스 갔다가 저녁에 카페 나가든가 할 것 같아요. 지금은 백다방 바닐라 라떼를 연하게 먹어보려고 가고, 왜 맨날 이 옷을 입고 운동하냐, 빨지도 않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안에 운동복이 있습니다.